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2월 7일 오전 10시에 있었던 마블 퓨처파이트 2월 업데이트 라이브 스트리밍이 공개되었습니다. 그 라이브 스트리밍을 같이 보면서 이번 2월 업데이트가 어떻게 패치될지 같이 알아보는 대한민국 비공식 라이브 스트리밍을 진행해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바이퍼입니다. 바이퍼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제가 어제 영상을 올렸었죠. 정말 맞췄습니다. 스피드 타입의 빌런 형태로 나왔어요. 전체적인 녹색 색상과 바이퍼라는 이미지, 뱀의 이미지가 있어서 독에 대한 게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기본 베이스가 독 데미지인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스킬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럼 1번 스킬 한번 보도록 하죠. 1번 스킬. 오, 요런 식으로 히트수가 별로 높지 않은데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회피율이 증가하는 버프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쳐맞는 스킬이고요. 자, 다음 2번 스킬. 오, 논타겟이고, 오, 뭔가 뿌려주는데, 오, 이것도 독 데미지고요. 오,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논타겟 스킬이라는 점. 자, 다음 3번 스킬. 오, 소환을 하고 잠깐 일시적으로 피해 무효화에다가 논타겟 스킬이 갖고 있으면서 소환을 하면서 반각을 주는, 오, 의외로 괜찮습니다. 쫄들이 쏘는 공격에 반각이 붙어 있다라는 점이 있네요. 쫄들이 쏘는 거에 지금 반각이 붙어 있어요. 굉장히 특이합니다. 그래서 요거 때문이라도 뭐 전체적인 뭐랄까요, 확실한 소환캐는 아닌 것 같긴 한데 뭔가 일부적으로 소환캐가 있다라는 점에서 약간 초월이랑 어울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다음 4번 스킬. 오, 논타겟이고, 오, 히트수 굉장히 많죠. 독 데미지고, 오, 일부 논타겟이라는 점, 거의 독 데미지에다가 히트수가 굉장히 많고 주력 딜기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괜찮네요. 자, 다음 5번 스킬. 오, 무적에다가, 오, 히트수 굉장하죠? 오, 나쁘지 않은데? 오, 딜링기에다가 반각도 붙어있는 느낌입니다. 오, 뭔가 임팩트가 굉장히 강력해요. 오, 진짜 좋은데? 일단 회피율 증가가 1번에 붙어있는 게 아니고 스킬 쓸 때마다 기본적으로 회피율이 증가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1번 스킬에 회피율이 있다라고 했는데 아마 스킬 쓸 때마다 회피율이 증가하는 것 같아요. 특정 조건이 있으면. 뭐 그건 자세한 건 나와봐야겠지만, 아무튼 전체적으로 피해 무효화에다 히트수가 굉장히 많은 딜링기와 논타겟을 갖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은 지모 남작입니다. 지모 남작 같은 경우는 똑같이 스피드 빌런 형태로 나왔어요. 굉장히 괜찮게 나오지 않았을까 싶은데 한번 어떤 스킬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스킬 한번 보도록 하죠. 1번 스킬. 출혈 데미지고 그냥 쳐맞는 스킬이고요. 뭐 없습니다. 그냥 쳐맞는 스킬인 것 같고요. 출혈 데미지가 있다. 이 정도만 볼 수 있겠네요. 자, 다음 2번 스킬. 오, 논타겟이고 꽈광. 오, 출혈이 붙어있으면서 화염 추가 데미지. 화염 추가 데미지가 붙어있네요. 출혈은 붙어있지 않고 출혈 데미지가 아닌 화염 데미지, 화상 데미지가 붙어있다는 점 크게 볼 수 있네요. 자, 다음 3번 스킬. 논타겟에 오, 피해 무효화의 스턴, 침묵까지 붙어있고요. 좀 약간 지저분하게 뭔가 덕지덕지 붙어있는데 약간 뭐랄까요, PVE 이쪽은 좀 아닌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뭔가 자체 버프 스킬도 붙어있는 느낌이고요. 자, 다음 4번 스킬. 논타겟에 오, 좀 그럴싸합니다. 반각이 붙어있네요. 오, 출혈 데미지에다가 오, 나름 주력 뛰기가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뭔가 히트수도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약간 모자란 그런 느낌이네요. 전체적으로 한 20히트 정도 들어간 느낌입니다. 한 캐릭당. 자, 다음 5번 스킬. 오, 논타겟에 출혈 데미지에 슈퍼 아머가 달려있고 반각이 있다. 반각, 출혈 데미지, 슈퍼 아머가 붙어있는데 오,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안정성은 일단 확보가 돼 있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오, 뭔가 아쉬운데 뭔가 확실한 임팩트가 있는 그런 캐릭터는 아닌 것 같아요. 안정성은 갖고 있다. 하지만 뭔가 출혈에 관련된 캐릭터 치고는 각캐는 없었거든요. 근데 뭔가 약간 지모 남작 같은 경우에는 출혈이랑 관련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자, 다음 태스크 마스터입니다. 태스크 마스터도 지난번 영상과 똑같이 컴뱃으로 나왔어요. 컴뱃형 빌런 타입으로 나올 수 있고 한번 어떤 스킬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태스크 마스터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1번 스킬. 오, 뭔가 버프가 들어가는데 이게 자체적인 버프인지는 모르겠지만 1번 스킬 자체가 뭔가 태스크 마스터의 스킬이라든지 공격력을 올려주는 그런 버프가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짧긴 한데. 자, 다음 2번 스킬. 오, 논타겟이고 오, 스턴인가요? 뭔가 좀 아쉬운데, 뭔가 좀 많이 아쉽죠? 그 논타겟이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딱히 뭐 그런 건 없네요. 약간 스파이더맨 스킬이랑 비슷하고. 자, 다음 3번 스킬. 오, 반각이 붙어있고 스턴이 붙어있는데 이것도 뭐 특이한 점은 없습니다. 뭐 특이한 건 진짜 없네요. 거의 뭐 이제 태스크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다른 영웅들의 스킬을 따라하는 그냥 종합 짬뽕 같은 그런 캐릭터네요. 뭔가 모델링도 많이 봤고 스킬 이펙트도 뭔가 어디서 많이 봤고. 자, 다음 4번 스킬. 이거 호크아이잖아. <laughs> 아니, 이거 호크아이잖아. 쏠 때는 잠깐 논타겟, 거기에다가 자기 자체 버프가 달려있네요. 거기다 감전 피해를 주네요. 요거는 약간 PVP에서 활용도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감전 피해가 있긴 있으니까요. 자, 다음 5번 스킬.
아, 이거 캡틴이잖아. 캡틴 4번 스킬이랑 똑같네 이거. 일단 피해 면역에 다다니트에 반각 정도가 붙어있다. 요 정도만 볼 수 있겠네요. 일단 요거만 봤을 때는 무적에다가 다다니트 반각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약간 캡틴이랑 똑같죠 거의. 이번 태스크 마스터는 뭔가 리더나 버퍼가 아니면 조금 쓰기가 애매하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짬뽕 캐릭터? 그러다 보니까 뭔가 특이점이 잘 보이진 않습니다. 뭐 나와봐야 알겠지만 솔직히 별로 기대는 안 되네요. 자, 다음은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캡틴 아메리카가 이상하게 블래스트로 바뀌었어요. 저게 빌런으로 바뀌면 좀 그거에 어떤 효율이 있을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설마 빌런이겠어? 빨리 나와야 될 것 같고 좀 이런 거를 좀 라이브 스트리밍에서 좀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뭐 빌런이든 히어로든 이런 걸 좀 밝혀줘야 될 텐데 이걸 안 밝혀준다는 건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럼 어떤 스킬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오, 이 유니폼으로 바뀌면 일단 공격을 받으시 일시적으로 3초 피해 면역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공격을 받으니까 갑자기 피해 면역이 생기네요. 오, 굉장히 신기한 거. 자, 스킬 봅시다. 1번 스킬. 오, 피해 면역에 스턴. 오, 화염 피해, 화상 피해가 붙어있네요. 의외네. 조금 의외이긴 한데 블래스트라서 뭔가 조금 이상하긴 합니다. 뭐 다음 2번, 3번은 변경점이 없을 테니까 4번 보도록 하죠. 4번. 자, 다음 4번 스킬. 오, 무적에 반각에, 오, 히트수 괜찮죠? 오, not bad? 오, 괜찮아요. 반각이 일단 붙어있고 스턴도 붙어있다. 오, PVE 요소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 뭐 올보 적용되는지는 모르겠지만요. 나쁘지 않습니다. 아직까진 간지도 간직하고 있어요. 자, 다음 5번 스킬. 오, 오, 뭐야? 오, 뭐야? 결빙인가요? 오, 얼려주는데? 이거 얼린다고? 엄청난 다다니트에다가 자기 자체 버프 스킬에다가, 오, 이거 진짜 괜찮은데요? 슈퍼 아머까지. 그리고 뭔가 자체 버프가 있네요. 아마도 딜링기랑 뭐 딜 자체나 스킬을 개수를 올려주는 그런 버프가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오, 굉장히 괜찮네요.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캡틴 아메리카 유니폼은 정말 블래스트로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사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빌런일지 영웅일지가 가장 중요하겠네요. 자, 다음은 레드스컬입니다. 레드스컬 같은 경우에도 요번에 진짜 개떡상한 건 맞는 것 같아요. 잠깐 봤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이미지부터가 간지가 잘잘 흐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업데이트에서 가장 기대를 받고 있는 레드스컬인데, 한번 레드스컬 한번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레드스컬 한번 보도록 하죠. 1번 스킬. 오, 잠깐 논타겟에 스턴 붙어있다. 조금 약간 좀 애매한데 원래 레드스컬은 논타겟 없었거든요. 그나마 다행. 자, 다음 2번 스킬. 논타겟. 오, 반각, 오, 나쁘지 않아요. 논타겟이 두 개 있다라는 건 정말 희소식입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레드스컬 유니폼 사줄 만한 가치 있어요. 반각도 있어 거기다가. 자, 다음 3번 스킬.
논타겟 잠깐 잠깐 잠깐. 오, 딜링이 괜찮고요. 무려 논타겟이 3개? 오, 괜찮아요. 생존기가 굉장히 많이 붙어있습니다. 요번에 괜찮네요. 자, 다음 4번 스킬. 오, 논타겟의 회복에, 오, 히트수도 굉장히 준수하죠? 논타겟의 피해 무효화에, 오, 나쁘지 않아. 안정성은 다 챙긴 것 같아요. 진짜 좋죠? 일단 회복이 있다라는 게 굉장히 눈에 띕니다. 자, 다음 5번 스킬. 오, 논타겟. 오, 자체 버프가 있네요. 저게 어떤 마크인지는 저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자체적인 버프가 있다라는 거 엄청납니다. 오, 진짜 안정성은 다 갖고 있는 레드스컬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각성 스킬이죠. 과연 각성 스킬이 어떻게 표현됐을지. 자, 다음 각성 스킬 한번 보도록 하죠. 각성 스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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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서, 오, 오, 히트수, 오! 오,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히트수. 오, 굉장히 나쁘지 않고, 일단 자체 버프가 있다라는 점. 오, 그 점은 좋은데, 요번 유니폼을 통해서 안정성과 자체 버프를 굉장히 다량으로 갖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뭔가 5번 스킬을 쓰고 나서 시너지를 받는 각성 스킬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유니폼입니다. 오, 저는 필구일 것 같아요. 어디까지나 레드스컬을 좋아하시는 분들 한해서는. 자, 다음은 크로스본즈입니다. 크로스본즈는 요금 약간 그래픽적으로 좀 상향이 된 그런 느낌이죠. 근데 뭐 요번에 각성도 나오지 않아서 크게 기대는 안 하는데 한번 크로스본즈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1번 스킬. 오, 그냥 쳐맞는 스킬. 자, 다음 2번 스킬. 오, 요거 뭐 별로 차이가 없네요. 화상 피해, 출혈 피해, 뭐 크게 뭐 별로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3번 스킬. 오, 논타겟의 슈퍼 아머 회복. 오, 회복 붙은 거 천만다행이다. 정말 크로스본즈가 회복도 없고 정말 뭔가 논타겟이 뭐 지그시 있는 것도 아니고 좀 안정성이 결여됐었는데 이걸로 좀 해소가 되겠네요. 자, 다음 4번 스킬. 오, 논타겟을 쓰다가 갑자기 이제 마지막 한 발을 날릴 때, 요때는 논타겟이 아니네요. 그게 조금 아쉽네요. 거기다 그냥 화상 피해 추가로만 있고 뭐 반각이나 뭐 이런 건 안 보입니다, 전혀. 조금 아쉽네요. 자, 다음 5번 스킬. 오, 히토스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뭐랄까요. 아, 뭔가 애매한데? 일단 무적이 달렸다는 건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거기 자체 버프가 있고요. 오, 뭐 이렇게 엄청난 임팩트 뭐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체 버프와 생존기에 조금 신경을 썼다? 이런 느낌은 좀 듭니다. 지난번 리뷰할 때 정말 생존성 진짜 버러지 수준이었거든요. 그런데 요번에 봤을 때는 뭐랄까 생존성을 그나마 챙겨준 느낌은 듭니다. 하지만 필구 유니폼은 아닐 것 같아요, 솔직히. 뭐 크로스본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사셔야겠지만 조금 실망입니다, 크로스본즈는.
자, 다음은 닥터 옥토퍼스입니다. 요번에 각성이 이미 예견됐다라고 할 정도의 첩보가 나온 닥터 옥토퍼스인데요. 솔직히 가장 기대가 되는 다곡입니다. 다음 업데이트에 뭐 시니스터 6 업데이트가 돼서 시니스터 6의 전부 각성을 예견해 볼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유니폼도 굉장히 잘 빠졌어요. 그래서 닥터 옥토퍼스 스킬 한번 바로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1번 스킬. 그냥 쳐맞는 스킬인데 쓸 일 없을 것 같고요. 자, 다음 2번 스킬. 논타겟이고, 모아주고, 이게 끝입니다. 뭐 정확하게 뭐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뭐가 달라졌는지 모르겠지만 모아주는 기능이 있다. 자, 다음 3번 스킬. 오, 피해 무효화가 있고요. 다다니트의 전체적인 스플래시 데미지를 주는 그런 스킬인 것 같습니다. 생존성도 갖고 있고요. 자, 다음 4번 스킬. 논타겟. 오, 오, 오! 오! 약간 감전 피해까지 갖고 있네요. 논타겟에 굉장한 지면 데미지 감전 피해와 마비를 갖고 있다. 약간 PVP 요소적도 갖고 있고 히트수가 괜찮아서 PVE도 괜찮다는 생각이 좀 드는 스킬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느그스파보다 좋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듭니다. 자, 다음 5번 스킬 보도록 하죠. 논타겟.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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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각이 붙어 있다라는 점은 굉장히 괜찮네요. 다단히트고 굉장히 좋은 스킬이긴 합니다. 히트수 괜찮네요. 뭔가 3, 4, 5, 이 시너지가 굉장히 히트수가 많아서 굉장히 딜링적으로도 안정되게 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자, 다음 각성 스킬 보도록 하죠. 오, 시니스터 6 다 나와. 오, 다 나와요? 오, 히트수 굉장히 높고요. 전체적으로 때리니까 막 되게 많아 보이는데 그래도 나름 괜찮은 히트수를 가지고 있고, 뭔가 워리어즈 오브 스카이랑은 다르게 뭐랄까요, 끊김이 없어요. 히트수가 끊김이 없습니다. 딜 로스가 없다란 얘기예요. 거기다 자체 버프가 있다라는 게 굉장히 나쁘지 않고 감소 디버프 굉장히 많네요. 자, 그러면은 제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데 주의점이 하나 있습니다. 워리어즈 오브 스카이의 각성 같은 경우에도 각성을 하기 위해서는 선제 조건이 필요해요. 뭐 블루 드래곤 올릴 때 뭐 섀도우 쉘, 뭐 썬버드, 뭐 워타이거 정확히 기억 안 나지만 이 뭐 몇 명이 뭐 60레벨이어야 된다든지 그런 식으로 선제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닥터 옥토퍼스 각성 스킬도 혹시 시니스터 6의 기본적인 베이스 60레벨 찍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조금이라도 불안하신 분들은 시니스터 6 조금이라도 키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재수 없으면 일렉트로 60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역시 넷마블. 자, 다음은 3tier가 확정된 윈터 솔저입니다. 정말 많이 기다렸을 텐데 왜 요번엔 유니폼을 안 입혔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오리지널로 지금 그냥 테스트를 하시는데 과연 윈터 솔저 3tier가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한번 윈터 솔저 3tier 한번 보도록 합시다. 오, 헬기 떨어지고, 오, 아, 뭔가 조금 아쉬운데요. 일단 반각이 붙어있고 관통의 무적의 자체 버프 다단히트가 들어간다는 점, 그 점은 괜찮습니다. 근데 뭔가 뭐 이렇게 아쉽지? 왜 이렇게 아쉽지? 뭔가 전체적으로 뭔가 시원한 느낌이 안 드네요. 좀 약간 지금까지 역대급 3tier 중에서 가장 찔끔찔끔의 느낌이 좀 듭니다. 뭐 나와봐야 알겠지만, 써봐야 알겠지만, 그냥 영상으로 봤을 땐 조금 약간 막막한, 좀 뭔가 꽉 막힌 그런 느낌이 드네요. 뭔가 시원하진 않아요. 이번 전체적인 3tier에서도 뭐 3tier 승급 장면이라든지 뭐 이런 걸 좀 보여줬어야 될 텐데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게 너무 아쉬워요. 자, 지금까지 한번 업데이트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는데요. 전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 요번에 시크릿 엠파이어 업데이트가 나와서 전 굉장히 좋게 생각을 했었는데 뭔가 윈터 솔저가 너무 긴급하게 나왔다, 급조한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원래 티어 3가 원래 업데이트의 꽃이자 메인 얼굴이고 간판이거든요. 근데 뭔가 티어 3 윈터 솔저를 막 대충 막 빨리 어떻게 끼워 맞춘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뭔가 스킬도 그렇게 임팩트가 있어 보이지 않고요. 유니폼도 뭐 새로 나온 것도 아니고 거기에다가 뭐 3tier 승급 장면도 안 보여줬다는 점에서 조금 불만사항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대빌런 시대가 열렸으면 좋겠어요. 항상 히어로들만 메인 잔치였던 퓨파의 빌런을 좋아하시는 여러분들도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요번에 시크릿 엠파이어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번 업데이트가 되자마자 전부 다 살 거예요. 전부 다 사고 다 해볼 겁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요번 라이브 스트리밍은 좀 그래.